계백이 저기가 있었다는 거 아니에요? 그러니까, 아, 그래요.
관창골이 있습니다. 관창골에서 관창이 죽었다는 거죠.
아, 잠시만요. 그러면 저기가 이름이 뭐예요, 저기가?
지금 논산시에서 아주 저걸 뭐야 그 복원을 하는데 성터 복원을 글쎄요, 그냥 예, 성이 있습니다 지금.
그럼 저기가 성이 있어요? 아, 그러니까 견훤이 저기에서 지금 진을 쳤다는 거 아닙니까?
아직 계백이.
계백이
예.
진을 치고.
거기서 그 산에서 진을 칠 때 관창이 여기서 가가지고 그 밑 산 밑에서 관창이 당하죠. 계백한테 잡힌 거죠. 그리고 거기 가면은 그 동네 골짜기가 관창골이라는 데가 있어요, 지금도.
그리고 여기는 지금 깃대봉, 국사봉, 깃대봉 봉화 역할을 했고요.
깃대봉, 국사봉. 예.
여기 황산벌 이름, 불황 이름 따가지고.
예, 예. 예. 이 신양리 전체가 그때 당시에 황산벌이지 않았나. 이제 이렇게 하는, 이제 주장하는 그 학자들도 있더라고요. 여기 뭐 답사 나오고 하는 사람들 보면은. 정확한 근거는 없으니까. 그때 당시에 뭐 유물이 나오는 것도 아니고.
그러니까 저기 이름이 지금 뭡니까? 제일 정상 이름이? 산이?
황산성.